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송도 캠퍼스 원장 김은선입니다. 오늘은 US 뉴스 랭킹 공동 35위에 올라있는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자세한 화면을 보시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의 US 뉴스 랭킹인데요. 일단은 전체적인 대학교 순위는 35위, 공동 35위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공별로도 순위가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 엔지니어링 프로그램이 17위로 높은 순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세부 전공으로도 순위가 매겨져 있는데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중에서는 Industrial Engineering이 13위로 제일 높은 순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비즈니스 프로그램도 17위로 높은 순위에 있는데요. 여기서 보실 점은 이 전공 중에서 real estate, 부동산 전공이 전체 1위 순위를 하고 있어서 이 전공이 제일 높은 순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computer science 경우에도 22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전공이기도 하고요. 그 안에서도 컴퓨터 시스템이 8위로 높은 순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스콘신 대학은 공대 계열뿐만 아니라 인문대도 높은 순위에 있는데요. 보시면 사이콜로지 프로그램이 11위로 굉장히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고 economics도 18위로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대와 인문 계열이 다 두루두루 높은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스콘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이게 보시게 되는 첫 화면이고요. 이 학교의 전공들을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Academics의 School and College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단과 대학별로 구분해서 분류를 해 놓았고요. 저희는 US 뉴스 랭킹에서 높은 순위에 있던 엔지니어링과 computer science 그리고 business school 위주로 볼 텐데요. 일단 business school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undergraduate 프로그램을 들어가시게 되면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는 전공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12개의 전공을 제공하고 있다고 나와 있고 이렇게 12개의 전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1위를 하고 있는 real estate를 보시게 되면 학교에서도 1위를 하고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이 학교의 real estate 전공생들이 받는 평균 salary와 취업을 한 회사들도 확인하실 수 있고 학생들이 가지게 되는 지식들과 또 어떤 타이틀을 갖게 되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real estate의 세부 전공별로도 어떤 식으로 학생들이 취업을 하는지 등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서요. 이 부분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꼭 학교의 이 전공 홈페이지를 확인하심이 좋겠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computer science를 한번 볼 텐데요. STEM 계열로도 유명하고 상위권에 있는 학교여서 computer science나 뭐 data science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이 부분을 꼭 지원 전이나 확인을 해야 되고요. Undergraduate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학교에서 제공하는 전공들, 이 school에서 제공하고 있는 전공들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Computer science, data science, 또 information science, statistic까지 4개의 전공으로 구분되어서 제공을 하고요. Certificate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 학생들이 제일 요새 관심 있는 computer science 전공에 대한 세부 사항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 부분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학교에서 제공하는 4년 플랜도, 샘플 4년 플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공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내가 1학년 때는 어떤 과목을 들어야 하는지, 2학년 때, 또 3학년 때, 또 4학년 때는 어떤 과목들이 필요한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세부 과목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떤 내용인지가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이 전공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세부 사항까지 확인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engineering department로 가볼 텐데요. 엔지니어링도 다양한 엔지니어링 전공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Biomedical, chemical, civil engineering 등등 많은 전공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아까 처음에 US News 랭킹에서 세부 전공 순위를 보셨듯이 Industrial Engineering이 제일 높은 순위에 이 학교는 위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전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전공에 대한 설명들이 쭉 나와 있고요. 랭킹들도 확인을 가능하시고요. Public University는 10위에 위치하고 있다고 하고 또 대학원에는 더 높은 순위인 6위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전공에 지원하기 위해서 필요한 세부 사항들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전공의 department로 들어가게 되면 더 다양한 세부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떤 degree와 프로그램이 있는지 또 어떤 내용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지 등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또 제가 설명해 드린 전공 외에도 본인이 관심 있는 전공의 단과대학에 들어가게 되면 그 전공에 대한 세부 사항과 또 샘플 코스, 또 어떤 것을 배우게 되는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원하는 전공별로 단과대학에 들어가서 확인하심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이 학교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